안녕하세요. 임테리어 임디입니다. 인테리어 할 때뿐만 아니라 생활하면서 우리 피부와 맞닿아 있는 조명에 대해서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전문가까지는 아니지만 기초적인 정리는 될 수 있도록 어려운 내용 빼고 가볍게 만들었으니까 한번 봐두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조명의 세 가지 기본 종류. 길거리에 보이는 돌들의 이름을 모를 때는 다 비슷한 그저 돌이지만 종류와 사용 용도를 알게 되면 구분해서 부르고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같은 이치로 조명의 종류를 알게 되면 내가 연출할 공간에 필요한 용도에 따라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조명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일반 조명, 보조 조명, 포인트 조명이 있습니다. 일반 조명은 우리 방등, 방 전체를 고르게 하는 조명으로 천정에 설치하는 천정등이 있고, 세부 종류를 살펴보면 유닛 형식의 방등, 매립형의 라인 조명, 노출로 된 라인 조명, 그리고 매립형 다운라이트가 있습니다. 보조형 조명은 메인 등기구와 별개로 특정 활동을 위해서 사용하거나 밝기나 무드를 위한 간접 형태입니다. 독서등, 주방 조리등과 같이 별도의 기기나 스탠드 형태로 보조하는 등기구와 보이지 않는 곳에 매립돼서 반사되는 형태로 분위기를 잡아주기도 합니다. 반사되는 보조 조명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T5나 실리콘으로 구부러지는 형태의 조명기구도 있습니다. 포인트 조명은 공간의 장식적 효과를 더하는 조명입니다. 벽등이나 펜던트라고 불리는 샹들리에, 식탁등과 같은 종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색 온도 선택의 중요성. 조명의 색 온도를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다면 계절에 따라서 공간의 기획을 내 마음대로 따뜻한 느낌부터 시원한 느낌까지 휴식, 업무 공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색 온도는 따뜻한 전구색, 업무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하얀 주광색, 이 두 가지 색상 사이에 차갑지만 세련미가 있는 주백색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색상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공간별로 추천드리는 색상은 거실과 침실에는 전구나 주백색으로 눈을 편하게 해서 휴식과 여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고, 주방, 작업실의 경우에는 집중력을 올려주고 정확한 색상 판별을 할 수 있는 주광색의 하얀색이 적절합니다. 세 번째, 조명 사용 시 알아야 하는 것. LED 조명은 예전 전구 사용 방식보다 적은 전력으로 더욱 밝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로 인해서 실제로 시공을 해보니까 애로사항도 몇 가지 있더라고요. 제가 느낀 첫 번째는 LED 단자는 반영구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전기장치인 안전기의 경우에는 수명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간혹 단시간에 불이 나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구매 후 1에서 3년 정도는 구매처에서 웬만하면 보증을 해줍니다. 안에 불이 나갔다면 해당 업체에 교체를 요청하시고 이후 고장이 나는 경우 통째로 교체하는 게 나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잔불 현상입니다. 대표적으로 주거 공간은 단상이라고 하는 in-out으로 두 가닥의 전선으로 우리 모든 전기가 사용이 되게 됩니다. 항상 전기가 흐르고 있는 활선과 나가는 중성선의 위치가 바뀔 경우 스위치를 끄더라도 조명 안에 연결된 전선에는 미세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잔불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번외로 전기선의 영향을 제대로 잡더라도 접지를 연결할 경우 원인 미상의 잔불이 나오기도 합니다. LED 전등은 적은 전력으로 고효율의 밝기를 내기도 하지만 그만큼 아주 예민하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전력으로도 약하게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만약 잔불 현상이 발생한다면 원인을 단정 지을 수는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 전문가와 함께 증상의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야 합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자분들과 저도 같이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